여기 수영 선생님 있었어. 회원이 깊은 물로 데려갔는데 이분이 빵 차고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왔다 이거야. 좀 지켜보고 있었어. 왜 안 올라오시지? 보니까 가라앉았던 거야. 바로 투입해서 데리고 올라온 다음에 올라왔는데 얼굴을 보니까 완전히 시퍼래져가지고 그래서 바로 어떻게? CPR 그래서 살리셨어. 이거 봐. 이병을 안에도 떠있을 수 있는 분이야. 와. 홍성민 선생님. 우리가 lifeguard라는 자격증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요. 수영 강사라면은. Lifeguard는 재교육을 꼭 받아야 된단 말이야. 재교육을 받을 때 거기 가면 선생님이 있어. 이 선생님이야. 그래서 이 선생님이 CPR을 딱 해가지고 사람 살리는데 전혀 당황한 기색 없고 딱 FM 매뉴얼대로 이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. 수영 강사들 다들 멋있습니다. 국가대표도 있고 선출 있고 선출이 아닌 사람도 있고 어쨌든 간 수영을 다 잘하시는 분들이에요. 그런 거 보면은 다 멋있고 한데 나 진짜 제일 멋있었어. 최고였어. 와, 진짜 멋있는 광경을 나 보고 내가 그 상황이었으면은 나도 사람을 살릴 수 있었을까. 와. 그래서 어쨌든간 그 회원은 살았습니다. 박수. 나이스. 홍쌤한테 lifeguard 배웠어요. 이분 적십자 lifeguard 교재 사진이 실려있어요. <laughs> 수영 강사들 lifeguard 재교육 받으러 가면은 여기 홍 선생님 있어. 너무너무 대단합니다. 너무너무 대단해. 이런 분이 내 근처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와, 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좋아요. 이거 5kg야. 이게 지금 10kg 들고 하고 있는 거야. 진짜 대단한 겁니다. 진짜 대단한 거야. 이거 20kg입니다. 5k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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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kg. 박수 한번 주세요. 신코치님 못하십니까? 못합니다. <laughs> 나 못해. 너무나 멋진 사람. 빨리 세팅하세요. 우리 한잔 해야 돼. 짠. 어.